바로 이어서 매달 예배 마치고 한 사람씩 어린아이 또 나이 많은 분까지 세울 작정입니다. 그래서 하나 RUTC를 두고 꿈꾸고 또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꿈을 꾸는 그런 자리라 생각하시고 회바시, 회당을 바꾸는 시간, 우리 박요한 전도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긴장이 됩니다. 통역보다 더 많이 긴장되네요. 이게 한국말을 못하는 거를 이제 여기서 다 들키겠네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하나 RUTC 예배를 매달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첫 포럼자 회바시로 이렇게 인도받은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포럼자도 이런 진짜 기회가 한 번의 기회를 참 같이 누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주어진 시간은 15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15분 지금 맞췄어요. 그래서 15분 땡 하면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언약의 전달자의 행복. 저도 참 고민이 많았어요. 어떤 포럼을 할지. 제가 아직도 나이도 어린데 무슨 포럼을 할지 좀 고민도 많이 하고 기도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오늘 제목처럼 제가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언약의 여정 속에 행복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잠시 전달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파나마에서 태어났습니다. 제 아버지는 박건원 선교사님이고요. 한국말을 못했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진 거예요. 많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파나마에서 태어났지만 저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도 많이 혼란이 있었습니다. 파나마에 있을 때는 한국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중국인으로 많이 취급을 당했죠. 네. 그래서 많이 상처도 있었고요. 많이 싸움도 있었고, 많이 이제 그런 분노가 좀 많은 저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파나마에서는 한국 사람도 아니고 파나마 사람도 아니고, 한국 오면 한국 사람도 아니고 파나마 사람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사람을 항상 눈치 보고 항상 좀 이렇게 이 사람이 이것을 원하면 이렇게 맞춰주고, 이 사람이 이걸 원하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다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교회 오면 교회에 맞게 자기들이 생각하고 맞춰주고, 학교 가면 학교 가는 대로 친구 맞는 대로 맞추고, 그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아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들이요. 그래서 자기들의 진짜 이 안에 있는 이 복음의 행복을 100% 이렇게 전달을 못한다는 게 얼마나 좀 스트레스가 있을까. 본인들은 스트레스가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저는 좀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저는 하나교회 만남을 잠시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이란 나라를 잘 몰랐어요. 근데 파나마에 매년 항상 목사님들이 계속 오시더라고요. 파나마로요. 그리고 장로님하고 중직자 이렇게 팀이 돼서 파나마 계속 오셨어요. 오셔서 이제 정글도 보시고 이제 우리 이런 깊은 곳에서 사역도 보시고 이제 선교사님의 사역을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이렇게 보는 거 저는 보기만 했어요. 옆에서요. 그때는 한국말 못해서 대화도 못했어요. 같이. 그래서 매년 오시고 매년 오시고 나중에 통역도 하고 메시지도 통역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너무 궁금한 거예요. 목사님들은 너무 멋있는데 어디서 왔을까? 그래서 항상 선교사님하고 이제 목사님 세 분 계셨어요. 이제 우리 함께하는 교회 고영신 목사님, 참빛교회 홍관표 목사님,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신봉준 목사님 이렇게 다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는 항상 그 옆에 앉아서 무엇을 <laughs> 얘기하는지를 항상 궁금했어요. 근데 우리 선교사님 항상 저한테 얘기하는 게, 네 어디 가라, 딴 데 가. 왜 딴 데 가라는 거를 이해를 못했어요. 아마 뭐 선교사님 성격이겠죠. 근데 저는 항상 뭔가 마음은 이 목사님들은 무엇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을까? 그게 저의 진짜 고민이었고 궁금이었어요. 근데 선교사님 항상 보내더라고요. 여기 있지 말라고. 아마 그 나이에는 제가 소화할 수가 없다는 그런 판단을 하고 저를 보낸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그거를 들었다면 저는 한 가지고 막 달려서 복음 전하고 그렇게 할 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소유하는 거는 오직 복음만 있는데 어린 나이에 그걸 들으면 저도 아마 그냥 생각도 없이 그냥 <laughs> 복음만 전하고 그냥 목회하겠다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때요. 그때 제가 제일 궁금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한번 이런 포럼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제가 좀 나이가 좀 들어서 좀 포럼을 들어봤는데 제가 공통적으로 목사님들이 얘기하는 부분 그리고 제가 느낀 부분은 딱 한 가지더라고요. 제자. 그게 통하시더라고요. 와, 이 제자라는 부분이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그리고 계속 가다 보니까 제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고 그런 모습들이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교회를 오게 되었고, 그리고 훈련도 받고 많은 성도들을 그리고 중직자분들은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저는 축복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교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도 배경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저는 믿고 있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파나마에서 아마 아시신 분은 있겠지만 파나마는 참 작은 나라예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항상 선교사님 자랑을 하시는데 항상 정글만 얘기하고 뭐 오시면 뭐 해변가 <laughs> 보여주고 막 좋은 과일도 있고 막 그런 맛있는 거 있다는데 거기 들어가려면 고생해야 돼요. 10시간 걸어야 되고 그런 좋은 것도 있어요. 근데 저한테도 237인 나라는 게 너무 멀었어요. 뭐 파나마에서 이 좁은 나라에서 어떻게 237을 할까요? 뭐 언어는 뭐 스페인어밖에 못하는데 영어는 조금 배우고 있었고요, 그때요. 237을 어떻게 할까? 그런 고민도 많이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파나마에서 우리 교회가 다락방 교회는 뭐 우리 교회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가족만 예배 드렸어요. 우리는 뭐 성도분들 없었어요. 그냥 선교사님 저하고 우리 형하고 우리 엄마 해서 소파에 앉아서 딱 TV 틀어서 류 목사님 메시지 들었어요. 주일날. 가끔씩 뭐 그냥 소파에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들었고 아무 말을 안 그냥 선교사님 항상 편하게 들어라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누워서 그냥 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선교사님은 이 예배란 부분을 틀 없이 저한테 이렇게 각인을 시켜준 것 같아요. 물론 예배 드릴 땐 편하게 그냥 뻗어서 누우는 게 아니라 이런 틀 없는 이 예배 자세 너무 중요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고민도 많고 이런 갈등들 많았는데 솔직히 저는 누구한테는 얘기는 할 수 없었어요. 뭐 선교사님한테 아빠 뭐 그리스도는 뭐예요? 그렇게 하면 뭔가 혼날까 봐 물어보지도 않았고, 그리고 솔직히 담임 목사님한테 물어볼 게 많잖아요. 근데 <laughs> 너무 뭔가 부끄럽고 그런 게 있는데 저도 똑같았어요. 선교사님한테도 평생 복음 들었는데 기도가 뭐지? 왜 예배를 드려야지? 왜 헌금을 해야지? 이런 게 저는 어디서 답을 가질 공간이 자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제 성향인 줄 것 같은데요. 저는 혼자서 많이 질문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한테. 아마 렘넌트들도 많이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질문들이 있고 많은 상황들이 있고. 근데 지금은 이 시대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한테 직접 질문하고 직접 말씀을 받고 응답을 받는 게 최고의 인도가 아닐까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 참 너무 감사하고요. 그냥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리고 갑자기 생긴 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완벽하게 하나님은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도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 이해는 못해 조금씩 조금씩 뭔가 확신이 오더라고요. 아, 하나님은 나를 렘넌트로 세우셨구나. 그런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 딱 그 자리에 딱 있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렘넌트한테 저는 부탁하고 싶은 것도 뭐 얘기하고 싶은 거는 많지만 그냥 조금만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렘넌트들은 뭔가 딱 뭐가 앞에 나타나면 좋겠는데 조금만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뭔가 응답을 원하는데 왜 안 오지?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하나님은 진짜 시간표에 맞게 너무 완벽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걸 진짜 확실하게 믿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내주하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게 너무 확실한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너무 편해요. 그렇게 하면요. 뭐 내가 뭐 힘을 낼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인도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순간순간 우리 렘넌트들이 참 질문하고 기도하고 인도받는 게 최고의 이 여정 속에 인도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4분 남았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불러오셔서 차세대 선교사로 키워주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부담이 많았어요. 여기 오기 전에는요. 뭐 차세대 선교사, 뭐 중남미, 237, 이제 나중에 5천 종족도 추가됐잖아요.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laughs> 5천 종족부터 시작할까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여기 오면 메시지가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제 마음에 딱 올 땐 불가능으로 느끼지 않아요. 저는요. 아, 하나님이 하고 싶어 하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고 싶구나. 그런 마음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5천 종족은 결론적으로는 진짜 물론 사단이 다 장악했어요. 맞아요. 사단이 다 창세기 3장, 6장, 11장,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다 했는데 근데 틀이 없어요. 복음이 들어가면 제 생각은 진짜 절대 제자가 있다고 생각해요. 나올 거예요. 진짜 순수하게 복음을 받고 이 제자들이 일어나서 이 복음 운동을 하는 게 저는 느껴져요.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물론 저는 5천 종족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냥 조금 정글에 조금 가까운 데를 가봤죠. 그 깊이 속에는 못 가봤어요. 근데 그분들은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어봤어요. 그러면 상상해 보세요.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었는데 영적 문제에서 시달리고 있는데 복음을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의 인생은 진짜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그 확신이 있어요. 그러면 누구 우리가 가서 하냐? 할까? 우리는 못 가요, 진짜로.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 렘넌트들을 보호해주고 파수꾼이 되어주고 진짜 영적 의사로 우리가 파송해주고 키워주면 렘넌트들을 통해 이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다고 저는 진짜 믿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솔직히 주역이에요. 하나 RUTC인데 렘넌트들이 주역이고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를 통해 진짜 사명을 깨닫고 미션을 찾게 되면 저는 하나님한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너무 이렇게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포럼자를 통해서 이 언약의 여정을 같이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